영양제는 몸에서 꼭 필요한 원래 있어야 될 물질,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이런 분들이 더 열심히 드셔야 됩니다. 하지만 또 좋다고 챙겨 드셨다가 간 수치가 올라가서 오시는 분들도 종종 보죠. 그래서 저는 십구 년 됐으니까요, 제가 딱 기준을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필수와 선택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우리가 몸에서 기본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데 도와줌을 주는 영양소들이 하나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한상 가득 차려드리는 신영일의 토크한상입니다. 오늘도 이동환 원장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기 영양제 얘기를 해볼 텐데, 사실 영양제는 정말 그거 없이는 못 살 정도로 영양제를 많이 사랑하는 사람인데요.
아, 네. 아, 그러시군요. 저도 뭐 기능의학을 한 지가 십구 년 됐으니까요.
네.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영양제로 살고 있습니다.
밥만 잘 먹으면 영양제 안 먹어도 돼 이런 말씀하는 분도 계시는데 먹어야 되는군요.
아, 그런 분들은 공부가 좀 많이 필요하신 분들입니다.
오늘 좀 찬찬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양제를 정말 밥처럼 챙겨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한 번에 털어놓는 분도 계시는데 어, 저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약간 걱정이 될 때도 있거든요.
네.
괜찮은 겁니까?
본인한테 꼭 필요한 것들이라면 상관이 없죠. 선택의 문제입니다. 양의 문제가 아니라. 저도 오랫동안 기능의학으로 만성피로 환자들 진료하면서 영양제를 이렇게 이만큼 싸갖고 오세요. 풀어놓으시면서 내가 이렇게 먹고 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 정리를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았었는데, 제가 딱 기준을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필수와 선택으로 나눠야 됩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요. 대학 다닐 때 필수 과목, 선택 과목 있었잖아요.
예.
필수는 몸에 없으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필수 영양소. 자, 선택은 없어도 되는 물질이에요.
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비타민 C, 우리 몸에서 완전히 없으면 못 살죠.
안 되잖아요. 예, 뭐.
괴혈병으로 돌아가십니다. 비타민 B가 몸에서 완전히 없으면 인간이 살 수가 없어요. D가 없으면 뼈가 안 만들어지니까 못 사는 거고요.
네.
필수입니다. 비타민이란 말 자체가 vital amine의 합성어입니다. Vital, 죽는 물질. 그런데 몸에서는 안 만들어져요. 결국은 먹어서 우리 몸을 유지하는 물질. 필수에 해당되는 게 이러한 비타민 종류, 미네랄 종류, 뭐 칼슘, 마그네슘, 뭐 철분, 이거 다 없으면 우리가 못 살잖아요. 철분 없으면 못 살잖아요.
예.
혈액이 안 만들어지는데.
그렇겠죠.
이러한 필수를 일단 생각을 해야 되고요. 선택은 뭐냐? 우리나라 영양제 시장에서 진짜 많이 팔리는, 옛날에 항상 일 등 했던 게 있어요. 뭐 같으세요?
종합 비타민.
종합 비타민은 필수죠. 근데 그보다 더 많이 팔렸던 거, 옛날에 한동안 일 등을 차지했던 게 바로 홍삼이거든요.
아, 홍삼.
필요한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인데, 근데 필수와 선택 개념에서 본다면 홍삼의 사포닌 성분이 내 몸속에 없다고 살 수 없나요? 아니잖아요.
네.
자, 이렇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다 같은 영양제 같은데 이게 필수인가? 이게 선택인가? 를 한번 보셔야 돼요. 내 몸이 대사가 정상으로 돌아가고 정상적인 기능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물질이냐, 아니면 보조적으로 도와줄 물질이냐, 이렇게 따져보면 구분이 대충 되거든요. 그러면 저는 일단 필수부터 깔아라. 그 다음에 정상적인 내 몸이 기능을 하게끔 만들어 놓고 거기다 부족한 거를 선택해서 갖다 채워라. 이렇게 가는 게 맞거든요.
일리 있는 말씀이네요. 필수부터 채우고. 그러면 우리가 꼭 필수로 채워야 되는 영양제 세 가지 정도만 좀 알려주시죠, 그럼.
네. 세 가지만 꼽으라니까 상당히 어렵지만 일단 첫 번째로는 종합영양제를 말하고 싶습니다.
네. 아,
비타민 B군들이 풍부하게 다 들어있고요. A도 좀 들어있고 C도 좀 들어있고 D도 좀 들어있어요. 미네랄도 좀 들어있어요. 그래서 필수적으로 우리가 몸에서 기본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데 도와줌을 주는 영양소들이 종합 비타민 하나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챙겨 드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오메가쓰리입니다.
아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요, 필수 중에 필수 지방산입니다.
아, 그 정도로요?
왜냐하면 오메가쓰리가 몸속에 들어오면 세포막 구성원이 되거든요. 세포막 구성에 이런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을수록 세포 기능이 좋아져요. 그래서 오메가쓰리를 필수로 보는 영양소가 맞습니다.
네.
하나 더 말씀드릴 게 뭐냐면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요. 네. 아, 그럼 종합 비타민을 먹는데 비타민 D를 또 먹어요?
네, 제가 그 말씀 왜 드리냐면요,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비타민 D 수치가 사실 대부분 다 적게 들어있습니다.
예.
옛날부터 연구들이 많이 쌓여왔지만 옛날 연구들은 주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단순하게 골다공증이 잘 생긴다, 뼈가 약해진다, 이 정도 연구였어요. 최근 십 년, 이십 년 사이에 비타민 D 연구가 너무 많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비타민 D가 역할을 안 하는 곳이 없다는 것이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D가 부족한 사람들이 혈관이 잘 막히고 암이 잘 생기고 치매가 잘 생기고 비만이 생기고 우울증이 잘 생기고 면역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관여하지 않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지난 코로나 시기, 그 당시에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였습니다. 그때 트럼프가 코로나에 걸렸어요. 대통령이 코로나에 걸려왔으니까 얼마나 극심하게 치료했겠습니까? 오자마자 제일 먼저 투여한 게 바로 비타민 D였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
코로나가 딱 터지고 나온 연구 중에 비타민 D 연구가 비타민 D가 부족한 상태에서 코로나를 걸린 사람하고 비타민 D가 풍부한 상태에서 코로나에 걸린 사람들 비교해봤더니 중환자실로 갈 확률이 아홉 배 차이가 나더라.
아홉 배나 더 중환자실로 갈 수 있다?
면역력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점을 찍은 논문이 나온 거죠. 비타민 D를 몸속에 충분하게 채워넣는 것이 굉장히 많은 이점이 있는 거거든요. 여러 가지로. 근데 우리나라 국민들의 비타민 D 수치는 어떨까?
좀 많이 부족할 것 같은 느낌?
저는 이제 한 십여 년 전부터 오신 환자분들이 비타민 D 검사를 제가 다 했어요. 그 당시만 해도 검사하는 병원이 별로 없었거든요. 하면은 백이면 백 다 부족해요. 심지어는요, 이 비타민 D가 햇빛을 보면 생기잖아요.
예.
얼굴이 새까맣게 해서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장님, 저는 영업사원이라서 이 햇빛을 맨날 봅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저는 비타민 D가 부족할 리가 없습니다. 그런 분도 부족해요.
그 정도예요? 네, 네. 야.
그러다가 진짜 깜짝 놀란 사람을 만났는데 비타민 D가 너무 수치가 좋은 분을 한번 만난 거예요.
네. 네. 어떤 분이었는데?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물어봤죠. 햇빛 많이 보세요? 그럴 거예요. 그때 하시는 말씀이 글쎄, 싱가포르에서 오 년 살다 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나라가 아니고?
그때 깨달았어요. 햇빛을 얼굴로 보는 건 아무 소용이 없구나. 그래서 찾아보니까 피부로 햇빛으로 만들려면 민소매 반바지를 입고 이삼십 분 쬐야 된다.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해야 되고 그거를 일 년 내내 해야 된다. 한국에서는 비타민 D를 햇빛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되고요.
예.
필리핀이나 열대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옷을 벗고 다니시니까 거의.
그렇죠.
그래서 한국에선 부족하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비타민 D는 무조건 누구든지 하루에 이천 아이유 이상은 드셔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고 이제 섭취를 시켰는데요. 근데 최근에 통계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비타민 D 부족은 몇 프로일까요? 구십오 퍼센트 나왔습니다.
거의 다네요.
네. 오 퍼센트는 뭘까요?
예. 외국에서 살다 온 분인가요?
영양제.
아, 영양제. 주사도 있잖아요, 요즘에.
주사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거의 영양제 드시는 분이 없었는데 최근에 비타민 D 영양제를 많이 드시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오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예. 네.
근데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비타민 D 양이 적게는 사백에서 팔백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부족하죠. 한 이천 정도 추가 드시면 한 이천오백 정도 되겠죠. 삼천은 안 넘겠죠.
음.
꾸준하게 함께 드셔주시면 비타민 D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지금 말씀하신 순서가 중요도 순입니까?
세 가지 다 빠뜨릴 수 없는. <laughs>
아하. 그러니까 이게 뭐 세 가지 중에 우선순위가 있고 이런 건 아니군요.
중요도로 말하기 좀 어렵지만 이렇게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음식으로 섭취할 수 없다, 영양적으로밖에 안 된다, 그렇게 따지면 중요도로 볼 수도 있겠죠.
아.
그 중에 하나를 꼽는다면, 왜냐하면 오메가쓰리는 그래도 생선 드시면 되거든요.
비타민 D. 예.
열심히 챙겨 먹으면 되고, 또 들기름 열심히 챙겨 드시면 되고, 종합 비타민도 사실 야채 과일 챙겨 드시고 하면 그래도 좀 막을 수 있거든요.
예.
근데 D는 안 돼요. 햇빛은 정말 <laughs> 너무 힘들어요. 겨울엔 더 힘들잖아요. 옷을 못 벗으니까.
그러네요. 예.
영양제 아니면 안 되겠다, 한국에 사는 사람들은.
그러면 실질적으로 일 등은 비타민 D네요.
등수를 매기자면 꼭 그렇게 먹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나머지를 포기하기 쉽지 않지만
새삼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영양제를 언제 먹어야 됩니까? 뭐 공복에 막 먹어도 되는 겁니까?
식사할 때 또는 식사 끝나고 바로 드시면 좋고요. 이제 비타민 C도 요즘에 고용량으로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 특히나 식사할 때 함께 드셔주시는 게, 왜냐하면 식사할 때 위에서 소화되는 과정에서 아무리 맛있는 걸 먹었어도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발암물질이 있어요. 근데 이때 비타민 C가 음식 속에 섞이면 훨씬 더 발암물질을 줄여줍니다. 그냥 식사할 때 함께 드시거나 식사하고 나서 바로 드시면 소화될 때 같이 그냥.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식사의 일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약이 아니고 음식의 일부라 생각하시고 드셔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세 가지를 그냥 한 번에 입에 털어넣어도 아무 관계 없는 겁니까?
아무 관계 없죠. 물론 위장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어요. 위장장애 있는 분들, 한꺼번에 먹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런 분들은 좀 하나씩 드시면 좋겠지만 부담 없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보면 이 종합 비타민 있잖아요. 굉장히 크게 크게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그거 하나만 먹으면 왠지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귀찮아서 그만 먹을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좀 곤란한 거군요.
D 함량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하루에 이천씩 D를 넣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D를 따로 안 먹어도 되니까 그거 하나로도 될 것 같은데, 근데 D가 만약에 한 뭐 사백밖에 안 들어있다, 최소한 이천에서 삼천 정도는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것이 비타민 D이기 때문에 힘들겠죠, 하나 갖고는.
예. 그렇겠네요. 예. 종합 비타민을 보신다면 비타민 D의 함량이 얼마나 되는지도 꼭 좀 관찰을 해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거 외에도 내 몸에서 어떤 신호가 보인다, 어, 이거 뭔가 평소와 다른데? 할 때 고려할 만한 영양제는 뭐가 있습니까?
사십 대 이후가 됐다, 꼭 먹어야 될 영양소를 코엔자임 큐텐이라고, 코큐텐을 꼭 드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코엔자임 큐텐. 예.
코엔자임 큐텐은 비타민 종류가 아니라서 몸에서 만들어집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굉장히 중요한 효소 중에 하나인데요. 일단은 항산화 효소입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그래서 항산화를 잘 시켜요. 몸속에 있는 독소를 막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화를 늦추는 굉장히 중요한 효소입니다. 항노화 영양소 하면 코큐텐이 굉장히 꼽거든요.
예.
에너지 공장, 미토콘드리아라고 하죠.
예.
에너지 공장에서 에너지를 만들 때 마지막 단계에서 에이티피를 만들 때 코큐텐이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너무너무 중요한 필수적인 물질이고, 이것은 몸에서 만들어지는데요. 근데 문제는요, 이십, 삼십 대 피크를 쳤다가 사십 대부터 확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오십 대, 육십 대가 되면 코큐텐이 몸에서 반 이상으로 이렇게 떨어져요.
일단 활력도 떨어지고요, 노화가 빨라지고요, 그리고 항산화도 잘 안 되죠.
예.
그래서 코큐텐은 비타민처럼 안 만드는 물질은 아니고 만들어지지만 사십, 오십 대 이상에서는 반드시 챙겨야 될 항노화 영양소로 봅니다.
네. 그러니까 남녀 불문하고.
젊은 분들은 안 드셔도 되고요. 하지만 젊은 분들이라도 만약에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 계시다면 네.
아, 그것도 관련이 있군요.
스타틴 계열의 약들이 콜레스테롤 떨어뜨리는 약이거든요.
예.
굉장히 많이 요즘에 드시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 약을 먹으면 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는 걸 위해서 딱 차단하거든요, 이 약이.
예.
근데 이때 콜레스테롤과 함께 만들어지는 물질이 바로 코엔자임 큐텐이에요. 동시에 만들어지는데 위에를 차단하니까 콜레스테롤도 떨어뜨리고 코엔자임 큐텐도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콜레스테롤 약을 먹었는데 이상하게 피곤해.
음.
그리고 이상하게 근육통도 오는 것 같고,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이유가 코엔자임 큐텐의 합성이 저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보충을 해줘야 된다. 그렇죠.
사십, 오십 대 이상은 약을 안 드셔도 드시면 좋고요.
네.
약을 드시면 당연히 더 드셔야 되고요.
예.
젊은 분들 중에서도 만약에 콜레스테롤 약을 어쩔 수 없이 먹고 계신다 하는 분들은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아, 이건 저도 먹기 시작해야겠네요. 이거 체크해놨다가. 자, 그럼 코엔자임 큐텐 또 뭐가 있습니까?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하는 비타민C 고용량, 비타민C megadose.
아, 예.
고용량으로 썼을 때 몸에서 나타나는 효과가 기본 용량하고 또 다른 차원에서의 효과를 나타내거든요. 하루에 보통 종합영양제 들어있는 게 백 밀리리터 정도밖에 안 돼요. 많아봤자 이백 밀리리터인데 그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비타민C는 괴혈병 예방하는 용량이고요.
네.
고용량으로 넘어가면 천 밀리리터부터 시작을 하죠.
예.
그래서 이천, 삼천, 뭐 오천, 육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 정도 용량은 세포 안에 있는 여러 가지 활성산소를 억제해주는 용량으로 갑니다. 면역세포를 보호하고 피부세포를 보호하고 항노화를 해주고, 저용량에서의 괴혈병을 예방하는 용량과 고용량에서의 항노화 항산화 효과는 다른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너무 많이 먹었을 때 혹시 부작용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겁니까?
비타민C megadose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요로결석의 재발률을 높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
비타민C를 많이 먹으면 옥살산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옥살산이 소변 내에서 칼슘과 만나면 결석이 만들어지거든요. 물론 요로결석이 없는 분들이 비타민C 갑자기 많이 먹었는데 갑자기 생겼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이미 결석이 있었던 분들이 한번 앓고 나서 비타민C 고용량을 했을 때 재발률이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 주의하셔야 되는데, 뭘 해야 되냐면 일단은 물을 엄청나게 많이 드셔야 됩니다.
네.
물을 많이 드시면 확률이 줄어듭니다.
그렇겠죠. 예.
우리가 아무래도 이제 물 적게 먹는 분들이 탈수가 많이 되다 보면 결석이 잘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영양소 중에서 마그네슘 많이 요즘에 챙겨 드시잖아요.
네.
마그네슘이랑 비타민 비 육 번 요 두 가지가 이 결석을 막는 영양소예요.
그것도 같이 먹어줘야 되는 건가요?
네네. 보통은 이게 다 종합영양제에 많이 들어있어요. 종합영양제에 마그네슘도 일부 들어있고 비타민 B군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비 식스도 들어있거든요.
음.
그래서 종합영양제를 드시면서 비타민C 고용량을 함께 드시면 여기 이미 마그네슘 들어있으니까 예방이 되죠.
네.
물 많이 드시고.
아.
그 다음에 또 구연산이라는 영양소가 있는데요.
구연산.
구연산을 많이 먹으면 확실하게 요로결석을 낮춥니다. 이거는 이미 비뇨기과 학회에서 발표가 돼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구연산이 많은 음식을 먹으면 좋은데, 구연산 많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레몬즙이거든요.
예.
레몬수 많이 드시면요, 물도 많이 섭취할 수 있고 구연산 섭취할 수 있어서 그 고용량으로 인한 요로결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메가도스를 해서 얻는 효과도 있지만 부작용은 조심해야겠네요.
그것만 잘 관리하실 수 있다면 아주 좋은 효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아, 혹시 뭐 또 다른 영양제 추천하실 게 있으실까요?
이제 필수 영역에서 조금 벗어나서 <laughs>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건 필수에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는데 유산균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유산균은 정말 사람들이 부담 없이 접근하는 영양제 아닙니까?
맞습니다. 옛날에는 이걸 필수라고 넣지 않았었는데 저희 기능의학 하시는 분들도 유산균 필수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장 속에 있는 세균에 의해서 우리 몸이 결정된다는 거잖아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게 많이 발달되면서 연구가 되면서 장 속에 있는 세균의 구성에 따라서 나의 건강이 결정된다, 이것이 완전히 이제 밝혀졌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필수로 봐야 되지 않나요?
예. 네. 유산균은 뭐 부작용 걱정을 하는 분은 없더라고요.
유산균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예.
그런데 이 영양제 섭취를 많이 하는 분들이 걱정하는 게, 야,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 내 간에 부담되는 거 아니야, 이런 거거든요. 괜찮은 건가요?
보통 비타민 C나 비타민 B군이나 이런 수용성 비타민들은 오히려 간에 좋습니다.
음.
코큐텐 이런 것도 항산화 물질들 다 괜찮습니다. 오메가삼 괜찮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철분이 너무 과도해지면은 간에 좀 부담을 줍니다.
어.
제일 걱정되는 게, 아, 이거 꼭 말씀드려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어, 어지러워 요즘에.
네.
그러면 우리가 자가진단을 하죠. 아, 나 빈혈이야. 그리고 뭘 찾죠? 약국 가서 철분을 찾습니다.
철분, 예.
이거 안 됩니다. 물론 철분이 부족한 분들이 철분을 드시면 너무 좋죠. 부족하지 않은 분들이 철분을 드셨을 경우에는요, 오히려 철분이 과다하게 됐을 때 간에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반드시 어지러움의 이유를 검사하시고 철분이 떨어진 분들만 철분 영양제를 드셔야 된다. 철분이 많이 들어있는 거 또는 아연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영양제라든가 과도하게 먹었을 때 약간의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예.
이런 것만 좀 걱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적정한 용량의 비타민, 미네랄들 괜찮습니다.
예. 그럼 영양제 섭취하다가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간이 걱정된다면 피검사를 한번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네요.
네. 주기적으로 받아보시면 너무 좋죠.
네, 제대로 알고 챙겨 드셔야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영양제를 좀 함부로 먹다가 부작용 때문에 병원을 찾는 경우도 있습니까?
간혹가다 아까 말씀드렸던 철분 영양제 이런 것 때문에 간 수치가 올라가서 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고요.
예. 네.
확실하게 검증되지 않은 해외에서 직구한 허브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들 또 좋다고 챙겨 드셨다가 간 수치가 올라가서 오시는 분들도 종종 보죠. 그래서 저는 해외 직구를 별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예, 예.
국내 식약처가 굉장히 안전하게 허가를 많이 내주고 있어서 엄격해요, 굉장히.
예.
예, 그래서 국내에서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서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그 지병이 있는 분들 있잖아요. 뭐 고혈압이나 당뇨나 뭐 고지혈증 약을 먹고 있다.
네. 네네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영양제를 같이 먹어도 관계없는 겁니까?
이런 분들이 사실은 더 열심히 드셔야 됩니다. 예, 영양소를.
예.
왜냐하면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결국은 혈관의 위험인자 갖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럼 혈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혈관에 좋은 영양소들을 함께 드셔야죠. 자, 아까 말씀드린 오메가삼, 예, 그 다음에 비타민 B군도 혈관 건강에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독소 중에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독소가 있는데 이걸 억제해주기 때문에 비타민 B군, 그 다음에 비타민 D, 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되는 영양소고, 비타민 C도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걸 막아줍니다.
네. 음. 네.
콜레스테롤 높고 고혈압, 당뇨 있고 이런 분들은 오히려 비타민 C도 열심히 드셔야 되고요.
어.
오메가삼도 열심히 드셔야 되고요.
예.
비타민 D도 열심히 드셔야 되고. 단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이런 질병이 있어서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 큰 합병증이 없으면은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 열심히 드셔야 되는데, 당뇨병이 합병증으로 인한 이제 신장이 병이 생겼다 이미, 그런 경우는 신장이 너무 안 좋은 상태가 됐을 경우에는 사실은 영양제를 또 함부로 먹기가 조금 걱정은 되죠.
네.
이미 거기까지 갔다면 그럴 땐 담당 의사 선생님 상의하셔가면서 적절하게 챙겨 드셔야 되겠지만 아직 뭐 합병증까지는 없고 합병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먹고 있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함께 드시는 것이 합병증 예방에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로는 내가 어떤 지병이 있어서 약을 이렇게나 많이 평소에 먹는데 여기에 영양제까지 또 얹어서 먹으면 더 많은데 이걸 과연 먹어야 되나 이렇게 부담을 스스로 가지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먹는 게 도움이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 아닙니까?
사실 우리 약과 영양제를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영양제는 약이 아니고 몸에서 꼭 필요한 원래 있어야 될 물질, 알약으로 생겼으니까 영양제가 이거 약처럼 자꾸 인식을 하시는데 이거는 몸에서 꼭 필요한 물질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영양제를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불만 중에 가장 흔한 게 이겁니다. 이게 좋다 그래가지고 몇 달, 몇 년을 챙겨 먹었는데 나는 솔직히 몸이 좋아진 걸 모르겠다. 이게 제일 일반적이거든요.
자, 이게 바로 약이 아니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영양제는 필수적으로 몸에서 활동하는 걸 도와주는 물질입니다. 먹다가 끊어보시면 어? 몸이 좀 안 좋은데 피곤한데 느끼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예.
끊었을 때. 예, 그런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영양제를 이렇게 많이 권해드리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현대 음식으로만은 영양소를 다 챙겨 먹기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어요. 연구 결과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옛날에 뭐 오십 년대에 뭐 시금치 한 단에 들어있는 뭐 비타민 C, 뭐 철분 지금 먹으려면 이십 단 먹어야 된다.
아, 맞아요.
이런 연구들 막 나오잖아요.
예.
자료들이. 그런 거 보면 볼수록 음식으로 잘 챙겨 먹는 분들은 영양제 안 먹어도 되겠지만 아, 힘들다 하는 분들은 꾸준하게 챙겨 드시는 게 세포 기능을 활발하게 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 생각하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혀 몸으로 느껴지는 게 없다면 한번 끊어보라. <laughs> 이거 참 와닿는 말씀이네요. 근데 정말로 끊었더니 어, 좀 이거 좀 뭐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하면 그게 효과가 있었던 거네요.
네. 그리고 이런 얘기도 많이 드려요.
네.
영양제는 약이 아닙니다. 예. 영양제를 건강할 때부터 잘 챙겨 드시면 나중에 약을 덜 먹게 됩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죠.
미래를 위한 투자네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약 싫어하잖아요. 싫어하다가 영양제도 안 먹거든요. 근데 오히려 약 싫어하는 분들은 영양제를 드셔야 <laughs> 나중에 약 안 드실 수 있다.
나중에 약 먹기 싫으면 지금 영양제 챙겨라. 아, 와닿습니다. 신영일의 토크한상, 오늘 이동환 원장님과 함께 우리 몸에 영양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